오늘 부동산 뉴스 잇프로 9월 7일 부동산 대책의 효과는 과연? 정부가 발표한 9·7 대책. 핵심은 대출 규제와 공급 확대. 단기 효과는 분명하다. LTV 50%에서 40% 축소. 1주택 전세대출도 2억 제한. 실수요자는 숨 고르기에 들어간다. 공급도 대규모로 약속됐다. 2030년까지 수도권 135만 가구. 하지만 착공 기준일 뿐 실제 입주는 최소 4부터 5년 이상 소요. 더 중요한 건 입지다. 서울 핵심지, 1군 학군 공급은 제한적. 외곽 위주 공급은 수요와 괴리 커진다. 또 하나의 변수, 학습 효과. 규제가 나와도 집값은 결국 오른다. 지난 10년간 반복된 경험이 이번에도 시장을 지배할 것이다. 똘똘한 한 채 현상은 더 강화된다. 강남, 용산, 마포 같은 핵심지는 규제 직후가 오히려 매수 기회로 보일 수 있다. 결론. 단기적으로는 거래 위축과 안정, 그러나 장기적 상승 흐름은 꺾기 어렵다. 정부 정책은 속도 조절일 뿐 큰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. 이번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다. 자금 여력이 있다면 일시적 안정 구간을 활용하라. 매일 업데이트되는 오늘 부동산 뉴스 잇프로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